안녕하세요. 마마이슬라임입니다. 오늘은 친구 집에서 슬라임, 말랑이, pop it 등을 만져볼게요. 먼저 치즈젤리 몬스터부터. 이게 제가 오늘 친구 생일이라 생일 선물로 슬라임을 사줬는데 이거 너무 느낌이 좋아가지고 제가 만지고 있네요. 어머, 빛이 또 왜 주황색이 됐니? 자, 다음 만져볼 거는 조그만한 만두 말랑이. 너무 귀엽고 느낌 좋아요. 이거 어디서 팔아요, 친구야?
문방구.
문방구. <laughs> 자, 다음에 요거 조그만한 건 또 어디서 판대? 어디서 팔아 이거?
아이스크림 가게 뽑기.
아, 거기 저희 동네에 오시면 아십니다. 우리 동네 안 알려줄 거야. 자, 그리고 pop it이 있는데요. 일단 요 조그만한 pop it 아주 느낌 좋고, 여긴 큰 pop it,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친구 핸드폰인데 케이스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야, 이거 내 거잖아.
<laughs> 잠깐. 자, 마지막으로 클리어 슬라임을 살짝 젤몬 느낌이 나죠. 이게 원래 지글리 슬라임이라고 저 옆에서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 다른 친구가 사준 건데 생일 선물로. 야, 친구 잠깐만, 이거 지글리 슬라임이라고 했는데 왜 젤몬 느낌이 나나요? 잠깐만 말해주세요.
그것은 알 수 없는 비밀조차 알 수.
네. <laughs> 알 수 없는 비밀. 뭘 넣은 거야 여기 도대체?
아니, 제가 어떻게 합니까?
자, 그럼 편집 계속 하시고요.
네.
땡땡땡. 한번 친구가 만져봐요. 자, 오늘 생일인 친구 손. 아유, 봉숭아 머리 들었네요. 어때요, 느낌? 진짜 젤몬 같지 않아요?
그런가?
아, 그만 만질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만지면 재밌다고 하는데 슬라임과 pop it의 조합. 어후, 질퍽질퍽. 잘 되는 부분 맞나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